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이번 영상 컨텐츠는 가성비 좋은 구강유산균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 개월에 이만 원대 가격으로, 즉 일 개월에 일만 원으로 구강유산균을 섭취할 수 있고 특허 유산균의 성분이나 함량은 비슷하거나 오히려 높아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해요. 타 구강유산균에 비교해서 성분이나 함량은 비슷하거나 좋은데 그런데도 가격은 일만 원대로 저렴해요. 특허받은 엠지 유산균 이 종류를 함유하고 있고 구강유래 유산균도 함께 들어있어요. 그럼 어떤 상황에서 먹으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. 입속이 텁텁할 때나 입안을 관리하고 싶을 때 먹으면 좋고 양치를 못하는 상황일 때 들고 다니면서 먹기가 좋아요. 또 여럿이 모였을 때 하나를 친구들에게 나눠주면 참 좋아해 인싸가 될 수 있어요. 섭취 대상은 어린아이, 어린이, 청소년 모두가 섭취할 수 있고 섭취 시간은 자기 전에 입안에 최대한 오래 살살 녹여서 먹으면 좋아요. 그럼 일상생활에서 섭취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제품 소개를 하려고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입속에는 수백억 균이 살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그 중에는 유해균과 유익균이 있어요. 구강유산균을 섭취하면은 유익균을 돕고 유해균을 억제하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필수로 섭취하면서 우리 관리를 해야 돼요. 그럼 제가 하나 섭취해 볼게요. 어, 이렇게 캔디처럼 생겼어요. 음. 일 일 일 회, 일 회 한 정을 이렇게 씹어서 섭취하시면 돼요. 음. 굉장히 맛있어요. 맛있어가지고 어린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잘 먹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. 뭔가 그런 자일리톨? 음, 그런 맛으로 입안이 또 상쾌해지면서 그리고 달달한 그런 맛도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게 구강을 관리할 수 있어요. 저는 이렇게 씹어서 먹었지만 섭취 시간은 자기 전에 입안에 최대한 오래 살살 녹여서 먹으면 좋아요. 그리고 요 구강유산균은 입냄새 제거에도 너무 좋아가지고요. 뽀뽀유산균이나 또는 키스유산균으로도 불린다고 해요. 차 안에 한 통씩 놓고 다니면서 혹시나 할 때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.